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흑돌들을 살리는 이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이 귀에서 아주 재미난 이런 수순인데 진짜 흑의 입장에서는 쉽게 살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눈 뜨고 코 베일 수 있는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일단 흑은 요 백돌 두 점을 잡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막는 거, 누구나 이렇게 틀어 막는 거를 가장 먼저 떠올릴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바깥쪽에 공배도 있어가지고요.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꽉 있고요. 뭐 젖히더라도 단수 치면은 이거는 흑이 아주 쉽게 살았죠. 어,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흑이 여기를 틀어 막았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상대방의 방심을 유도하는 건데, 이거 두면 어, 여기 이, 이 사람 왜 이렇게 두지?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때 진짜 여기 두 점 잡히는, 따내는 게 너무 빤해 보이잖아. 이거 따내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거 따내면 큰일 나요. 어. 자, 계속해서 그러면 백이 이걸 따내게 돼가지고요. 지금은 궁도를 넓, 넓혀도 이게 귀곡사, 예, 귀곡사 형태가 돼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예, 그리고 뭐 뒤에서 단수 치더라도 백이 밀고요. 흑이 이을 때 꽉 이어버리면은 결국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틀어막고 백이 젖혔을 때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 뒤에서 가만히 이렇게 단수 치는 요수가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밀고 들어가면은 꽉 잇고요. 단수 치면 따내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말고, 예, 이쪽으로 둬도 살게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뒤에서 틀어 막으면 이제 단수 쳐서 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고요. 요거 있는 거는 따내고 붙일 때 계속해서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이것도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흑이 막는 수는 쉬운데 백이 젖힐 때 이 단수 치는 게 어떻게 보면 정말 쉽거든요. 근데 요게 깜빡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궁도 넓히려고 하다가는 이것도 큰일 나게 되는데, 백이 찝고요. 이을 때 뒤에서 단수 쳐버리면은 귀곡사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예, 이거 흑이 잡히게 돼요. 이때도 백이 있는 거는 패가 나게 되는데 뭐다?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 흑, 면요, 흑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 백이 됐다면 흑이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귀곡사, 귀곡사와 연관된 이런 문제인데, 자, 여기서 흑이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렇게 그냥 두 점 따내면, 예, 이거는 이제 백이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쉬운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